내가 통신으로 지시한 대로 메이링은 울음을 꾹 참으면서 뻣뻣하게 내가 하는 말을 따라했다.
의뢰번호 태스크 3115 브리프 인증 현상금 사냥꾼이 인사드립니다. 존경하는 의뢰인님, 라스 로켓포까지 동원한 성대한 환영식에 황송해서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.
진짜 연기 잘한다.
<laughs> 당신들의 실력을 시험해봤을 뿐입니다.
만약 저의 실력이 부족해 보였다면 바로 물건만 가지고 저희를 생물한테 먹이로 던져줄 셈이었습니까?
긴장 좀 풀어, 지휘관.
긴장 좀 풀어.
<laughs> 뭐라는 거야? <laughs> 뭐라는 거야? 그래도 어떻게든 말을 끝까지 하고서 눈을 치켜뜨고 의뢰인의 표정을 관찰했다. <laughs> 미쳤냐고.
긴장했다고요? 제가? 하긴 당신네 같은 폐급한테 화물을 맡겨야 했으니 당연히 긴장할 수밖에.
의뢰인은 메이링과 일행을 이리저리 훑어봤다.